해골 물고기가 한가득. 해골 물고기가 한가득. 좋아. 해골 물고기 한번 해볼게요. 해골 물고기가 한가득이래요. 오, 뭔가 그래, 행복을 찾아보자. 시청자들은 나에게 착한 맵을, 귀엽고 창의적이고 언제나 신선한 맵을 추천해 줄 거야. 0.7, 0.7, 0, 오! 어, 뭐야? 꼴기대가 바로 앞에? 일단 붙어. 너무 가득해. 싫어. 안 돼. 안 된다고. 아, 겁나 해로워. 야, 이게 무엇이단가? 야, 오늘 뭔 날이냐? 안 돼, 안 돼. 이 상태로 올라가면 안 되는데. 내가 겁나게 빨리 올라가야 돼. 올라가서 아래로 쓱 쓸면서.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 아니야. 이거 여기 있는 게 낫겠다, 내가. 밤샘 가나요? 아, 예. 아, 방법만 알면 돼. 방법만. 괜찮아. 이런 거 캐치하는 건 제가 또 도사입니다. 도사, 도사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새로운 형태의 희망 고문 맵이 등장을 했는데. 아래로? 아, 뭐야? 아! <laughs> 아. 자, 여기서 있다가 아래로 내려가서, 아, 대포를 엄청나게 신경을 써야 돼요. 아, 대포랑 조금만 이렇게 떨어져도 대포에서 물고기가 나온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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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래로 내려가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오! 오! 많이 왔는데. 이거 생각보다 금방 끝나겠는걸? 이제 봐라. 아! 피해야 돼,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 너무 많아. 미친 것 같아.
Oh yes. 이게 시간도 1분밖에 안 주네 이제 보니까. 이야. 난 알 것 같다. 난 이 맵을 깰 수 있어. 가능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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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위로 유인해서 이렇게 다 보내고. 뭐야 넌. 안돼 안돼. 여기로 넘어가면 내가 이겼는데. 아, 아깝다 이거. 이거는 컨트롤 맵이야. 그래. 그 순식간에 컨트롤. 피하면 된다. 되게 쉬워요. 피하면 돼. 여러분 탄막 피하기 게임 해보셨습니까? 그 느낌입니다. 그 느낌. 자, 일단은 왼쪽에 있는 놈들을 다 보내고, 왼쪽에 있는 놈들을 보내고. 아, 야야야야야, 이거 너무 긴장되는걸. 알겠다! 아, 이 자식들 다 바닥에 처박게 만들어야 돼. 바닥이야, 바닥. 답은 바닥이다, 바닥. 일단 여기서 좀 대기하다가 위로 올라가서 피하고 아래로 가요. 아래로 가서 아래쪽으로 유인을 해. 꼬셔. 아래쪽에서 꼬셔도 이 녀석들이 그렇게 아래쪽으로 막 치우쳐서 오진 않네. 안 거 확실하죠? 아, 아니에요. 아님. 잘못 알았어. 잘못 알았고. 내가 알았다고 하는 얘기 그렇게 <laughs> 반응 안 해도 안 하는 게 좋아요. 다 개뻥이니까 틀릴 때가 더 많거든. 위에서. 그렇지. 위로 보내. 아래가 안 된다면 위로 보내는 거지. 여기만 넘어가면은 야, 알겠다, 알겠다. 방금 근데 어떻게 했지? 기억 안 나. 지나가, 지나가. 아, 이 녀석. 알겠어. 진짜 알겠어. 진짜 알겠어. 이 맵의 모든 걸 깨우쳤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건 안 돼. 안 돼. 저기 두 줄만 넘어가면 되는데. 두 줄만 넘어가면 돼. 두 줄만. 조금만 더 힘을 내라구. 힘을 내라구. 우후후. 아, 믿으라구. <laughs> 미치겠다구. 집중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집중을 잘 안 하는데 집중을 한번 간만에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. 탄막 게임을 하더라도 그 사람들은 다 외워서 해요. 외워서. 외워서 해요. 외워서. <laughs> 어딜 가면 나의 안전지대다. 이거를 다 머릿속에 넣으면서 하거든요.
두로님 곧 용돈이 들어와 일다수와 함께 더크를 쌀까 생각 중인데 재미있나요?
재미 좋습니다. 아, 좋은 선택이에요. 네. 좋아, 좋아. 시작 좋아. 아, 이거 왠지 위로 가면, 잠깐만. 위로 가는 건 어때? 아, 너무 올라왔어. 위로. 이 화면 위쪽으로 그냥 가볼게요. 우와! 아, 못 올라가. 아, 그래도 좋다. 그래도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많이 왔어. 많이 왔어. 좀만 더 버티면 얘네가 우르르 깡깡깡깡깡깡깡 내려가, 내려가, 올라가. 아, 야, 야. <laughs> 최고 신기록. 이거다. 이거야. 아, 이거야. 그래, 좀만 더 노력을 해봐라. 가능하다. 일단 침착하게 아래쪽에 있어. 오! 오! 와! 오, 야야야야, 니들 일로와. Look at me. 그렇지. 이야, 기깔나. 이야. 간파했어. 야오. 찐다잉. 위 아래 위 위 아래 이거였습니다.